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여러분 오월 하면 꽃, 특히 이 꽃이 생각나는데요. 바로 계절의 여왕, 또 꽃의 여왕, 장미죠. 그래서 장미 한국관광공사에서 명소 네 곳을 소개를 했는데요. 자, 오월이 다 가기 전에 우리가 개방된 청와대도 가지만 이렇게 어, 유명한 장미 명소에 가서 오월의 마지막 힐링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오월 꽃의 여왕 장미 명소 네 곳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장미하면 떠올리는 붉은빛의 꽃 말고도 백여 종에 이르는 다양한 빛깔의 장미가 있는데요. 아름다운 장미꽃 마음껏 느낄 수 있는 명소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장미축제 서울 중랑장미공원에서 오월 이십이일까지 열렸는데요. 한번 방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중랑구는 매년 오월마다 서울 장미축제를 개최하는데요. 오월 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치러졌다고 합니다. 서울 중랑장미공원, 목동천이 중랑천으로 흘러들어가는 둔치에 있는 작은 공원인데요. 뚝길을 따라 조성된 장미 터널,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장미 터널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또 목동천 제방길에서 장미를 지붕 삼아 장미 터널을 거닐, 거닐 수 있고, 제방길 아래 둔치에 내려서면 장미 정원을 눈에 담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 축제 기간은 끝났지만 장미는 계속 있으니까 사진 찍고 나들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랑 장미공원 어, 위치 정보와 주차 정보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사계절 꽃피는 정원 진해 보타닉 뮤지엄인데요. 경남 창원 진해에 위치한 진해 보타닉 뮤지엄은 국내 유일무이한 사계절 개화하는 수목원으로 유명한데요. 자, 교목, 관목, 야생화, 다양한 식물을 사계절 순서에 맞게 개화하도록 관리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나무와 꽃들이 피어나고 단풍 날리고 열매 맺는 아름다운 풍경을 사계절 내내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오월의 진풍경은 목향 장미 터널이라고 합니다. 목향 장미는 가시가 없는 장미라고 하는데요. 연한 노란빛에 얇은 잎이 마치 수국처럼 풍성하게 겹쳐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이라고 합니다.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장미 터널에서 인생샷 남겨보시는 것도 가족과 함께 또 연인과 함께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정조화면으로 진해 보타닉 뮤지엄 주차 정보, 위치 정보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제주 북촌에 가면 흐드러진 장미를 볼 수가 있는데요. 조용한 해안가에서 차 한잔 하시면서 장미꽃 함께 추억을 쌓으셨으면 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아름다운 섬 제주, 요즘은 코로나 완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데요. 장미를 마음껏 볼 수 있는 꽃밭, 삼백 평에 달하는 정원 한가득 빨강, 노랑, 분홍, 형형색색의 장미가 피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는 그 북촌에 가면이라는 그 카페, 제주특별자치도에 있는 작은 카페인데요. 이 카페 정보 확인하셔서 제주 방문하신 분들이라면 작은 카페지만 북촌에 가면이라는 명소가 있는 것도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잔 하시면서 장미를 배경으로 힐링의 시간 가져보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오월의 여왕 장미를 부산에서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부산 화명동 장미원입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정말 가보고 싶어지는데요. 화명동 장미원은 화명생태공원과 아파트 단지 사이에 자리한 도심 속 깜짝 장미 꽃밭이라고 합니다. 공원에는 약 오십여 종의 장미가 식재되어 있다고 하는데 같은 장미인데도 모양이나 색이 각각 달라서 가만히 들여다보면 더 큰 매력을 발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림으로만 봐도 정말 아름다운데요. 자, 가족과 함께 어, 화명동 장미원 위치 정보 확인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월 어, 며칠 안 남았는데 오월 가기 전에 장미 구석구석 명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대한민국 구석구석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내가 살고 있는 동네부터 대한민국 내가 가고자 하는 여행지에 관련한 정보를 자세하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가끔 어, 따뜻한 차 한 잔과 또 아름다운 계절을 느끼면서 오월의 여왕 이 장미를 한번 느껴보면서 그동안 심신이 피로하고 지쳤는데 어, 코로나 힐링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 가까운 지인, 소중한 분들에게도 영상을 전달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